네, 안녕하세요. 직장인 장대리입니다. 오늘 장이 굉장히 어려웠죠. 저도 오늘 손실을 좀 봤습니다. 연일 손실이라서 오늘은 매매를 오후에는 아예 안 했고 종가 배팅도 안 했습니다. 매매일지 보여드리겠습니다. 이거 한국 선재인데요. 제가 어제 매매를 좀 했던 종목인데 종가에 다 팔았습니다. 이 시간외가 되게 좋았거든요. 그래서 시간외로 진입하려다가 요즘 장이 안 좋으니까 참았습니다. 하지만 꼭 이런 날은 시간외로 엄청 잘 가더라고요. 그래서 아쉬운 딴에 시가 배팅을 해서 한번 먹고 나왔는데 욕심 부려가지고 한 번 더 들어가서 이렇게 망했습니다. 망했습니다. 그리고 포스코엠텍은 어제 제가 상따했던 종목이거든요. 이게 엄청나게 무너졌는데 이게 상따했던 이유는 어제 장이 굉장히 안 좋은 시점이었는데도 결코 무너지지 않고 계속 수급이 들어오는 거예요. 그래서 이거는 좀 매집을 했고 갭을 좀 띄워줄 줄 알았는데 이게 장이 안 좋다 보니 못 갔습니다. 이게 좀 아쉬웠나 봅니다. 아쉬워가지고 원래 같았으면 한 번 더 매수를 했을 텐데 못하고 고점에 시가 돌파하는 걸 보고 매수했는데 또 망했죠. 그나마 빨리 자르고 손절 처리됐는데 그나마 다행이고, 와, 이거 엄청나게 무시무시한 장이었습니다. 그리고 삼성제약, 이건 어제 시간외로 들어갔던 종목인데 시가갭도 약해서 들어갔는데 바로 손절됐습니다. 바로 손절. 바로 손절. 그리고 에이티넘인베스트, 이건 어제 이것도 상따했던 종목인데요. 이게 주가도 빠지고 나스닥도 빠지고 비트코인까지 빠져버렸습니다. 그 머스크가 이거를 비트코인을 안 한댔죠. 그래가지고 그냥 여기를 바로 잘랐어야 되는데 괜히 또 사가지고 손절만 키웠습니다. 그리고 신라섬유, 요거 하나 수익 봤네요. 예, 요것도 짧게 약간 먹고 나왔습니다. 요거는 오늘 장이 안 좋을 것 같아서 장이 안 좋을 때는 양지사, 신라섬유 등등이 시세를 주기 때문에 했는데 정말 짧게 먹고 나왔습니다. 이거 와, 이것도 진짜 무시무시한 장입니다. 위즈코프도 시가 배팅했는데 요거는 그래도 수익 구간 줬는데 제가 너무 이렇게 쫄보돼가지고. 예, 요렇게 해서 오늘도 또 손실이 났고요. 매매했던 동영상 보여드리겠습니다. 예, 오늘은 신라섬유, 위즈코프, 한국선재, 에이티넘인베스트, 삼성제약 이렇게 시가 배팅을 했고, 에이티넘 인베스트랑 삼성제약, 포스코엠텍은 어제 종가 배팅으로 가지고 넘어왔던 종목입니다.
그래서 이 서린바이오가 매수세가 좋아가지고 이걸 제가 매수를 하려다 참았거든요. 하려 참았는데 결국은 이 서린바이오가 엄청 크게 갔죠. 4번 넘으면 안 가고 안 산 놈 가고, 너무 속상하더라고요. 그래서 장이 시작되고 서린바이오 고민하다가 안 샀습니다. 포스코엠텍이 처음에 수익이 되게 좋았죠. 이걸 제가 많이 못 팔고 그래서 안 팔았더라고요. 좀 더 갈 것 같아서 참았다가 그래서 수익 실현을 했어야 되는데 결국 여기서 많이 못 팔고 3%에서 좀 팔고 분할 매도를 하긴 했지만 별로 이렇게 수익 못 봐서 좀 아쉬웠던 모양입니다. 그래가지고 여기서 다 잘랐으면은 오늘 수익으로 마감할 수 있었는데 제가 뒤에 계속 매수를 해가지고 결국은 포스코엠텍에서 수익 크게 못 봐가지고 여기 아쉬웠던 모양입니다. 바로 이렇게 빠지는데 여기서 좀 삼성제약도 없으면 바로 잘랐어야 되는데 확실히 장이 안 좋을 때는 이렇게 하면 안 되는데 제가 너무 이렇게 좀 욕심 부려가지고 결국은 수익 구간이 있은 수익 손실로 바뀌어가지고 너무 아쉽습니다. 그래서 또 여기서 끊지 못하고 뭐 할 거 없나 막 찾고 있었던 거죠. 여기서 왜 못 잘랐을까요? 삼성제약은 여기서 손절 처리했고 수익이 계속 줄어들지 않습니까? 에이티넘 인베스트도 뭔가 양봉이 나올 것 같았는데 못 잘랐습니다. 포스코엠텍은 거의 이제 어제 종가까지 밀리더라고요. 여기서 평소 같으면 추매를 했을 텐데, 추가 매수를 했을 텐데 결국은 매도를 했습니다. 매도를 했고 수익은 엄청 쪼그라들었죠. 이거 너무 아쉽다. 오늘 제가 매도가 너무 아쉬워가지고 계속 기억에 남다 보니 손실 복구 심리가 발동했고 여기서 좀 무리한 매매를 좀 이따 갑니다. 한국선재도 한번 매도되었는데 여기서 이제 이걸 기준봉으로 잡고 저 고가 돌파하겠다 싶어가지고 이렇게 여기서 기준봉 매매를 하거든요. 여기서 또 손실을 또 꽤 크게 봤습니다. VI까지 걸린 줄 알았는데 오늘 장이 안 좋다는 사실을 망각하고 무리하게 매매하다가 에이티넘은 손절 처리했습니다. 수익이 얼마 안 돼가지고 이때라도 잘랐으면 수익이었을 텐데, 아니면 포스코엠텍을 지금 샀어야 되는데 여기서 매도 처리를 해버리죠. 그래가지고 결국은 여기서부터 망하는 구간입니다. 예. 그래서 한국선재에서 또 수익을 내고자 하는 욕심이 불이 붙어가지고 여기서 호가로 바꿔서 분할 매수를 들어가기 시작했습니다. 이렇게 6,000원 아래에서 잡자. 그래서 했는데 VI까지는 갈 줄 알았었는데 결국은 이게 굉장히 강했습니다. 강했고 쉽게 무너질 거라고 생각 못 했었는데 나중에 엄청난 큰 폭락을 합니다. 그래서 뭐 금액은 작더라도 뭐 여기서 한번 고점을 뚫었죠. 뚫어가지고 아, 여기서 간다. 한번 바닥을 다지고 간다. 간다. 예, 자동 감시 주문을 끄는 장면입니다. 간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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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라. 하는데도 6천원 조금해서 돌파를 못하지 않습니까? 그래서 9시 3분입니다. 얼마 안 됐고요. 그래서 9시 한 6분에서 7분 사이에는 좀 돌파를 해주지 않을까라는 생각에 VI에서 매도를 하려고 매도도 걸어놨습니다. 걸어놨는데 결국 저 호가 3개를 못 뚫더라고요. 그래서 이렇게 장이 안 좋을 때는 끊었어야 되는데 제가 왜 이걸 계속 매수를 해가지고 에휴, 답답합니다. 예. 포스코엠텍 되게 반등하죠. 옛날 같았으면 이거를 매수했을 텐데 아, 이것도 또 못하고 여기서 좀 급락합니다. 갑자기 부아 부아 와, 여기서 죽는 줄 알았습니다. 순식간에 이거 마이너스 안 돼버려가지고 와, 여기서 막 반등만 팔려고 했는데 반등 결코 없고 와, 너무 무섭더라고요. 그래서 고민했습니다. 더 사진 않았고요. 다행히 더 사진 않았고 여기서 자를까 말까 자를까 말까 고민 엄청 하다가 결국은 이제 빨리 못 팔아가지고 이것도 결국은 더 아래서 팔았습니다. 시장가로 빨리 때렸어야 되는데 결국은 타점이 이제 안 좋게 나왔죠. 아무튼 오늘 이래가지고 매매는 끝났고요. 이 뒤로 저 뒤로 또 포스코엠텍 한 번 더 매매해가지고 손실 추가시키고 아, 복구하려다가 결국 더 잃게 되는. 그래서 오늘은 종가배팅도 한 개도 안 하고 그냥 무포지션으로 매매를 마감했고요. 아, 내일도 웬만하면 안 해야 될 것 같습니다. 뭐 소액으로 재미로만 해야 될 것 같습니다. 아무튼 힘든 장 고생하셨고요. 뭐 좋은 밤 되시고 내일은 더 조심하시는 하루 되시기 바랍니다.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